아, 그런데 지금 이 대장동 의혹 이 논란의 와중에서 엉뚱한 수박 논란이 <laughs> 불거지고 있어요.
네.
어? 뭐 수박 기득권 뭐 이런 말이 왜 나온 거예요?
아, 예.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지금 스텝이 꼬이는 거죠.
어, 예.
예. 이 대장동 이재명 게이트에 대해서 그 확실히 그 본질에 대해서 얘기해야 되는데 자꾸 우리 안에 수박 기득권자가 한 거다.
음. 예. 예.
우리 안에 수박 기득권자. 그러니까 우리 안에 수박 기득권자라는 게 무슨 뜻이겠어요? 민주당 내에 뭐 겉 다르고 속 다른 거.
음.
이게 수박이라는 말이 이거 굉장히 안 좋은 말이거든요. 호남을 비하하는 말이 그 홍어하고 수박이라는 말이 있어요.
예, 예.
수박이 그 오일팔 때 그 계엄군한테 총 맞아서 피 흘려가면서 쓰러지는 모습.
그게 이제 수박 깨졌다.
이게 수박 모습이 비슷하다고 해서 수박 수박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일팔하고 호남을 비하하는 말이죠.
그러니까 어,
예.
호남의 대표적인 특산물이 홍어 그리고 무등산 수박 아닙니까?
예. 무등산 수박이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호남을 비하해서 쓰는 말 아닙니까?
그렇죠.
오일팔 때 그 계엄군의 잔혹한 그런 구타라든가 그런 것에 의해서 막 머리가 깨지고 그런 것이 무등산 수박 깨졌다 이런 말로 쓰였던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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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베들이 그런 것을 이재명 지사가 딱 가져다가 어?
그렇죠. 예.
우리 안에 수박들, 호남 이낙연 측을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이낙연 측을 얘기한 거죠.
예.
이낙연 측이 특히 뭐 호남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지금 예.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지금 이재명 대장동 게이트 때문에 완전히 스텝이 꼬여서 굉장히 당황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런 수박 같은 얘기를 한 거죠. 수박을 나는 호남 비하 용어인지 몰랐다. 이게 우기거든요.
음. 음.
근데 이재명이가 옛날에 자기 입으로 나 일베 회원이었다 그랬거든요. 예?
<laughs> 그랬습니까?
예, 그때 뭐라고 그랬냐면 지난 대선 때 네, 내가 원래 일베 회원이었는데 오일팔 민주화 운동을 계기로 사회운동으로 마음을 바꿨다.
음. 예.
그래서 오일팔은 내 사회적인 어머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본인 일베 회원이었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회원이었는데 이 수박이라는 말을 모르고 했겠느냐. 그러니까 굉장히 실수한 거죠. 지금 호남 경선을 앞두고 호남을 비하하는 말을 했으니까 거의 뭐 죽으려고 작정을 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 입장에서는 워낙 다급하니까 이 사건에 대해서 하나는 국민의힘 게이트로 떠넘기고 하나는 이낙연 측의 그러한 그 뒤에서 은근히 이런 부추기는 그런 행위를 비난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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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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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그 에스엔에스 보니까 민간 개발업체에 뇌물 받아먹고 엘에이치 공개발 포기시킨 건 국민의힘 정치인들이다.
네.
성남시 공영개발 막으려고 발버둥 친 것도 성남시 국민의힘 정치인들. 또
그러니까 진영 논리로 싸우자는 거죠. 네.
저에게 공영개발 포기하라고 넌지시 압력을 가하던 우리 아내.
네.
이게 중요하구만. 우리 아내.
그렇죠. 그렇죠.
국힘은 뭐, 어, 국민의힘은 상대 진영이고, 그러니까 경쟁 대상자니까 뭐 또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우리 안에 수박들을 했는데 그게 호남 비하라고 하니까 수박 기득권자들 이렇게 좀 말을 바꾸기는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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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슬쩍 바꾼 거죠. 예.
그러나 이것이 호남 비하로 논란으로 이렇게 번진 것만은 틀림없고, 말씀하신 대로 지금 어, 호남 대첩이 진행 중인 상황에서 이런 말을 한 것은 스텝이 진짜 꼬여도 너무 꼬였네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보니까 완전히 이건 페널티킥, 아마 주심이 휘슬 불어서 페널티킥 줄 거예요. 예.
전에 뭐 그 수박 깨진 거 그거 가지고 오일팔도 비하했고, 디제이 얼굴에다가 대신 얼굴을 빼버리고 수박을 올려놓고 뭐 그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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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일베들이 자기 그 어, 사이트에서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오일팔 비난도 있지만 또 수박이 겉으로는 파랗지만 속은 빨갛잖아요.
예.
그러니까 겉과 속이 다르다 이거죠.
그걸 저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다.
그렇죠. 그 우리가 옛날 농담으로 많이 했잖아요.
음.
호박에 줄 긋는다고 수박 되냐 뭐 이런 얘기도 했는데 이재명이가 큰 실수한 거예요, 이거는.
예.
예. 예, 이게 대장동 게이트랑 이게 수박하고 합쳐가지고 제가 보기에는 호남 이번에 경선에서 이재명이가 폭망할 가능성도 상당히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렇죠. 음.
이 환하게 했거든요, 호남 사람들을.
예.
예, 환하게 했어요. 제일 예민한 오일팔 지역 감정 문제를 건드렸거든요. 이재명을 호남 사람들이 그동안 밀어줬잖아요.
네.
경북 안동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될 사람이라고 호남에서 밀어줘서 그 힘인데 그 밀어준 사람을 배은망덕하게 너희들 수박이야.
호남에서 다시 밀었죠. 예.
화 안 날까요? 저 화날 것 같은데요. 예.
아마 이재명이는 어, 저 이낙연 캠프 측의 좌장 역할을 하고 있는 설훈 의원이 이명박 안 봤냐?
예.
네. 이명박 퇴임 후에 깜빡 갔지 않냐?
예.
부동산 문제로.
예.
어, 엠비처럼 감옥에 갈 수 있다.
예.
이런 얘기도 했고, 또 친문 김종민 어, 의원도 이 대장동 의혹 그냥 이렇게 적당히 넘어갈 일은 아닌 것 같다고 하면서 이재명을 공격하니까 거기서 그냥 확 혈압이 오른 건가.
예. 예. 빙, 빙그르르 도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이재명의 그 성격적인 특성이죠.
음,
누구한테 이게 공격당하면은 못 참는 거죠.
예.
바로 공격해야죠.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구는 못 사는 그런 성격인 것 같아요.
지구는 못 살죠. 예.
예.
그러니까 뭐 이런 거 안 따지는 거죠. 뭐, 뭐 주위의 분위기, 사리 분별 뭐 이런 거 안 따지고 공격받으면 바로 공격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뭐 며칠 전에도 얘기했잖아요. 광주를 폭동, 폭동으로 보도한 사람 누굽니까?
음.
이낙연을 얘기한 거거든요. 근데 그 부분에 관해서는 이낙연은 광주 오일팔 날 때 이낙연은 마당쇠 기자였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무슨 힘이 있다고 오일팔을 폭동으로 보도를 했겠어요.
그때는 이낙연이가 저 막 기자 생활 시작해가지고 저 시청에 저 검열 받으러 그 쫓아다니는 그런 기자였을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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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제 예, 뭐 그, 그 취재로 갈 그런 역할도 한 게 아니고 가지도 않았고.
선배들 아마 커피 뽑아다 주고 이런 거였을 거예요. 예? 예. 예. 그렇죠. 옛날에는 편집국에서 다 담배 피웠거든요.
그런데 음,
재떨이 비우고 이런 거 했을 거예요. 근데 무슨 거의 뭐, 예.
광주 사태로 폭동이라고 막 이렇게 한 언론은 없었습니다.
없었죠.
유혈 사태라고 그랬어요.
그 정도였죠.
유혈 사태.
예. 그러니까, 예.
완곡하게. 폭동이라는 것은 저 일베라든가 그런 쪽에서 폭동으로 막 묘사를 하고 그런 거지 그렇게 한 적이 없어요.
그렇죠. 예.
어, 이 문제에 대해서도 이재명 지사가 그냥 솔직히 잘못했다가 이건 잘못된 거다 하면 되는데 이걸 가지고 또 쿨하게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을 얘기한 거다 뭐 이렇게 변명을 하다 보니까 자꾸 일이 더 꼬여가는 거예요.
예. 예. <laughs> 예. 예. 네. 자꾸 꼬이는 거죠. 뭐 이재명 또 그저께 그런 얘기 했대요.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잘 봐달라. 음. 이재명 삶 어떤 삶 살았는데요. 형수 욕하고 뭐 <laughs> 형 정신병을 입원시키고 뭐 온통 예.
홍준표 표현대로 뭐 무상연애 하면서 살아온 거 아닙니까?
예.
여기서도 지금 대장동 의혹에 가장 국민들이 의심의 눈초리를 보낸 것도 이거 무상으로 챙긴 거 아닌가?
예. 예. 예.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그런 의혹이 없으면 뭐 누가 이 얘기를 하겠어요.
영화배우 김부선이가 그러잖아요. 그 대장동 건을 나랑 연애할 때 귀뜸이라도 좀 해주지. 그럼 내가 팔자 고쳤을 텐데. 그런 얘기 하잖아요. 예.
근데 또 이 추미애는 지금 이 결선으로 가느냐 마느냐의 변수가 추미애라고 하거든요.
예.
왜?
그런 것도 있죠.
추미애가 지금 상승세를 타고 있어요.
그렇죠. 예.
지난번 일 차 슈퍼 육 기 때도 십육 점 일 퍼센트를 얻었거든요.
예. 예. 그렇죠.
사실은 추미애와 이재명은 이 지지층이었지만 겹친다는 측면이 있거든요.
예.
여러 가지 성향이나 이런 것으로 봐서.
그렇죠. 강성 친문이 뭐 많이 하지.
그런데 추미애가 계속 올라오면은 경우에 따라서 이재명이가 지금 대장동에다가 크게 이 실점을 하고 추미애 올라오고 그러면은 결선 투표 가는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네. 갈 가능성, 상당히 갈 가능성이 있죠.
그럴 경우 추미애가 딱 캐스팅 보트를 쥐는 거예요.
네. 네. 네.
내가 이재명을 미느냐, 네. 이낙연을 미느냐, 여기에 따라서 대권 후보가 달라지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때 이제 딱 거래를 할 거 아닙니까?
네.
나는 총리야.
어, 자기 어, 책임 총리 그것도.
그럴 개연성이 있죠. 예. 예. 지금 추미애가 강성 친문 지지자들이 붙어가지고 이재명 지지율을 좀 갉아먹고 있거든요.
예.
또 그래서 저 추미애가 이낙연을 계속 좀 공격하잖아요.
예.
예. 그런 관계가 좀 되지 않나 싶어서.
그 추미애가 이 어, 수박 논란에 대해서도 개혁을 말로만 앞장 세우고 실천을 안 해서 좌절한 지지자들이 겉다르고 속다르다는 그런 뜻으로 수박에 비유한 것이다.
예.
이래갖고 이재명을 썩 편들고 나섰어요.
완전히 내놓고, 내놓고 뭐, 예.
어. 오일팔이라든가 호남을 비하한 말은 전혀 아닌데 그걸 잘못 쓰고 있다.
예. 그래서 명추연합이라는 말이 그래서 나온 거죠.
예? 예.
이재명, 뭐 추미애 연합이다. 뭐 이런 얘기.
그러면서 또 원팀이 우려되면은 나를 찍어달라.
네.
<laughs> 이재명, 이낙연 누구를 찍든 간에 이거 잘못하고 원팀이 안 될 것 같으니 네.
네.
나를 찍어주면 내가 원팀 만들겠다 이러면서 지금 기세를 올리고 있다니까요.
네.
어, 그래서 참 이 정치에서는 꺼진 불도 다시 보자.
그럼요.
어, 추미애가 윤석열과 싸움에서 완전 티케오, 케이오 해갖고 나갈 때, 어, 뭐, 일패도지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랬을 때는 이제 추미애는 끝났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렇게 또 올라올 줄을 누가 알았습니까?
네. 네.
또, 또 이 여권 대선판에 캐스팅보트를 쥐리라고는 아무도 생각 못했죠.
네. 네.
어, 추미애 나온다 할 때 다들 코웃음 쳤는데 결국은 정세균도 추미애 때문에 들어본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사퇴한 거죠.
예. 추미애가 삼 등 하니까, 예.
사 등 이건 너무 <laughs> 창피하다 해갖고.
이거, 이거 좀 국회의장 뭐 당 대표 다 했는데 이거 도저히 창피해서 못 살겠다고 나간 거죠.
어.
예.
윤석열과 그렇게 싸워가지고 피투성이가 된 사람한테도 지니 내가 어떻게 거기에 같이 계속 하겠느냐 해서 사퇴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저는 뭐 추미애를 애국자로 봅니다.
음.
왜?
<laughs>
문재인 정권이 얼마나 위선이고 허위의식이 가득한 정권인가를 보여줬잖아요.
예.
그리고 검찰 개혁이라는 말이 얼마나 뻥이고 뒤에서 양두 구유가는 그런 건지, 검찰 개혁이 뭔지, 검찰 개혁이 수사 제대로 못하게 막는 게 검찰 개혁이라는 걸 추미애가 온몸으로 보여줬잖아요.
예.
그러니까 자칫하면 추미애가 정교하게 윤석열을 징계했으면은 국민들이 깜빡 속을 뻔했어요. 예, 그런 면에서 추미애는 굉장히 애국자다. 드루킹 김경수 감옥 간 것도 추미애 없었으면 드루킹 수사도 안 했죠. 예, 그런 면에서 추미애가 우리나라에 끼친 공은 상당히 좀 <laughs> 크다고 보여집니다. 지금도 계속 떠들면서 민주당 문재인 정권이 얼마나 이게 사악한 독재, 짝퉁 독재 정권인지 계속 보여주고 있잖아요.
예.
네.
아무튼 요 수박 기득권자 네. 이 논란이 네. 어, 이낙연 후보 측에는 네. 대장동 사건만의 네.
예.
사건에 비해서는 뭐 그렇게 에, 영향력이 덜하겠지만 그래도 호남 대첩에서는 크게 에, 기여를 하는 그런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화가 나는 게 뭐냐면 음. 무시당한 거거든요.
예.
이 수박이라는 단어가 하나가 저는 대장동보다 호남 사람들한테 더 타격이 될 수 있다고 봐요.
음.
이 빈정이 상하고 배신감을 느끼는 거거든요.
예.
예. 이재명이가 우리를 수박이라고 했어?
그러니까요.
예. 예.
옛날에 제이피 핫바지론 그거 하나로 일어서 버렸지 않습니까?
그렇죠.
제이피가.
제이피가 뭐 저도 고향이 충청도니까 그 중앙 무대에서 선거에서 불리하면 충청도로 내려옵니다.
예.
그래서 좀 비틀비틀 선 자세로 우리를 핫바지라고 그래요. 그래요. 그러면 충청도에서 무엇이요? 우리를 무시한단 말이요. 그래서 몰표로 찍어줬어요.
그러니까 그 핫바지론 아닙니까?
그 자민련 국민중심당인가요?
예.
한참 해먹었잖아요. 예. 그만큼 우리 충청도도 그런 정서가 있는 거예요. 아, 호남도 단결하고 영남도 단결하는데 우리는 뭐야?
음.
예? 우리 뭐 국회의원 몇 명 찍어주는 게 뭐 잘못이야? 뭐 이런 심리가 있는 거예요. 예? 충청도에서는 뭐 대통령이 나왔나요? 하나도 안 나왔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충청도 핫바지요 하니까 엄청난 그 있는 것처럼 이번에도 이재명이가 우리를 수박이라고 그랬대. 그러면 타격이 컸다고 봐야죠.
그때 허주 김윤환 씨가 그냥 농담으로 뭐 핫바지 뭐 비슷한 얘기를 했는데 그걸 그냥 딱 잡아가지고 네.
네.
핫바지론을 들고 나오면서 그때 십칠 대인가 팔 대?
네. 네.
그래갖고 영남권까지도 <laughs> 표를 엄청나게 얻어갖고 거기서 뭐 박철언이다 뭐다 다 당선됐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다 당선됐죠.
예.
예.
그
그러니까 이게 빈정상하는 거, 이거에 대해서는 못 참는 거예요.
여기
자존심이 강한.
호남 사람들 우리를 수박이라고 그래?
그렇죠. 호남이 민주주의의 본산이잖아요.
예.
그리고 호남이 옛날에는 저 우리 국토 중에 제일 잘 사는 데잖아요. 농토 풍부하고 먹을 거 많고 인심 좋고. 오죽했으면 이순신 장군이 역무호남 시무국가라고 그랬는데, 약무호남, 약무호남 시무국가.
그렇죠. 약무 호남. 호남이. 예. 예.
예?
나라가 없다는 거죠.
어, 호남이 없으면 나라가 없다. 유, 임진왜란때도 호남을 못 지켰으면 뭐 그때 절단 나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그런 의미에서 지금 이재명의 말 한마디가 너무 좀 자극적이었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저는 그 후풍, 후폭풍이 상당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 결과도 아마 이십오, 이십육 일 에, 이렇게 공개되는 호남 대체부 결과로 응축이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